오늘은 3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불렀다. 오늘 이 비유는 마태복음에 있는 달란트 비유와 동일한 비유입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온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권, 왕적 통치를 가지고 오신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재림이 임박했다. 성경은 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근데 주께서 오셔서 어떻게 합니까? 은화를 준 종들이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한다. 그의 이제 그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의 그 은화를 맡겨주셨다. 다 맡겨주셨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은 각자에게 다 맡겨주신 재능, 달란트, 문화 다 있습니다. 그럼 다 가지고 있어요. 하나도 없다는 사람 없어요. 다 하나님께 받은 선물, 재능, 달란트를 다 가지고 있지요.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자, 이 사람은 참 잘한 사람입니다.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긴 사람, 10배의 결실을 한 사람이죠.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귀한 사람이죠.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므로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므나를 만들었나이다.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두었나이다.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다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돈을 찾았으리라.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주여 그에게 이미 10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저는 그 므나 비유에서 주님은 이 10 므나로 한 므나로 이 10 므나를 남긴 사람을 칭찬했어요. 본문에 보면은 착한 종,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므로 10고을 권세를 너가 차지할 것이다. 또 한 므나로 이 5 므나를 남긴 사람도 주님은 칭찬하시고 또 5고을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근데 한 므나 받은 사람은 그것을 감춰두었다. 그것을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주님이 오셔서 이 사람을 심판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춰둔 한 므나마저도 이 10 므나 있는 사람에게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자, 이 비유는 우리가 주께서 재림이 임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말씀합니다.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가 있고요. 또 그 달란트에 맞게끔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은 작은 일, 작은 일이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이 맡겨진 일이 물론 이 가정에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이제 부모는 자녀를 양육할 책임을 가지고 있고요. 또 부부간에도 서로에게 맡겨진 부부로서의 책임, 정조의 의무, 순결의 의무, 또 우리가 서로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이 귀한 의무, 이 책임이 다 있지요. 또 자녀들도 부모를 공경해야 되고, 이 가정을 세우는 것 대단히 중요한 일 아닙니까? 이것도 가족 구성원들이 작은 일에 충성해야 됩니다. 남편도 아내도 이제 이 외도하지 않고 딴 남자, 딴 여자한테 가면은 가정이 무너지고 말겠죠. 그리고 자녀들도 부모를 공경해야지, 부모한테 맨날 반항하고 맨날 부모한테 대들면 이게 가정이 되겠습니까? 부모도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지, 자녀를 막 주먹으로 때리고 패면은 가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가족 안에 부부, 남편과 아내, 자녀 모두 각자에게 맡겨진 작은 일들에 충성할 때만이 그 가정이 온전히 서겠지요.
동일하게 우리가 직장에서도 직장은 또 엄격하죠. 공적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공적으로 자기 맡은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자기가 맡겨진 직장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맡겨진 작은 일에 충성할 때만이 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정말 온전하게 그 일을 잘 감당할 때만이 직장에서 살아남다 그러죠. 직장에서 그 일터가 견고하게 서지 않겠습니까? 직장에서 다 맡겨진 일이기 때문에 그 일에 작은 일에 성실히 충성할 때만이 그 직장이 그 기업이 설 수 있는 것이죠. 기업체의 간부들이 아침부터 술 파티하고 아침부터 향락을 즐기고 그러면 그 직장이 어떻게 서겠습니까? 직원들도 열심히 일하지 아니하고 일은 대충하고 다 월급 받는 데만 다 신경 쓰고 술 마시고 또 몸 관리도 건강관리도 하지 않고 일은 대충 하게 되면 그 기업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나라도 정치 지도자들, 왕을 비롯해서 국가 지도자들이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복되고 윤택하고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 것인가? 국정에 충실하고 맡겨진 그 지도자 일에 충실할 때만이 나라가 서게 되지. 국가의 지도자들이 맨날 술 파티만 하고 향락만 즐기고 그러면 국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국가가 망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동일하죠, 여러분. 교회는 말할 것도 없죠. 교회는 목회자가 정말 성실히 하나님 말씀을 풀어서 해석해서 적용해서 증언해야 되고, 또 성도들은 그 말씀을 잘 받고 깨닫고 이해해서 삶에 적용해서 이것을 백배로 결실하는 길을 찾아가야 되고, 교회 안에 많은 우리가 직분자들, 장로님, 권사님 다 직분자들이 있는데 각자의 맡겨진 일에 충성해야 되고, 또 교사들은 교사들로서 정말 충실해야 되고, 교회는 하나님 나라로서 각자의 맡겨진 작은 일에 충성할 때만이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로서 풍성하고 열매를 맺고 교회가 가정을 축복하고 사회를 축복하는 아름다운 곳으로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다 우리에게 있는 일이 작은 일이라고 하찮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교회에서 운전을 맡아서 다른 성도들을 카풀하는 일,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리고 반주를 돕는 귀한 일이죠. 또 주방을 봉사하는 것 귀한 일이 아닙니까? 또 방송을 돌보는 귀한 일입니다. 가르치는 일 정말 귀한 일입니다.
전부 다 귀한 일입니다. 이 귀한 일을 잘 감당하고 전도하는 것도 얼마나 더 중요한 일입니까? 정말 중요한 일이죠. 우리가 이 교회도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또 가정, 일터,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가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은 우리가 각자가 작은 일에 충성할 때만이 이 교회와 가정과 일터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주의 재림이 가까워졌다고 우리가 가정도 팽개쳐버리고 직장도 팽개쳐버리고 시한부 종말론처럼 완전히 다 교회에 모여서 예배만 드리고 찬양만 하고 흰옷 입고 주님 오실 걸 준비하는, 이건 아니겠죠, 여러분. 이건 아니죠. 주의 재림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밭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각자가 맡겨진 작은 일에 충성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열매 맺는 신앙에 대해서 요한복음 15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예수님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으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리라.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했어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다 말라서 심판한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서 예수님 말씀대로 구하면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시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너희는 내 제자가 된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유명한 비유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가 개인적인 영성, 사막의 수도사처럼 우리가 하루 24시간 침묵기도로 관상기도로 그렇게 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개인적인 영성으로 예수님께 붙어있는 길도 가능해요. 하지만 그런 일은 거의 소수의 선택받은 수도사들에 불과하죠. 우리가 예수님께 온전히 붙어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몸 안에 붙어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몸 안에 붙어있는데 어떻게 하라겠어요? 너희가 예수님 몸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입니다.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서로를 사랑하지 못하게 됩니까? 가장 치명적인 것은 비교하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 비교하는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 와서 저 성도는 뭐 집이 몇 평이고 나는 몇 평, 이런 비교. 저 성도는 한 달 뭐 월급이 얼마고 나는 이거 뭐 그런 비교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성도들이 많이 계시지만 대부분 우리 성도들 저보다 다 월급 많이 받아요. 제가 그런 거 비교하고 있으면 말이 안 되겠죠, 여러분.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비교함으로 이 사랑을 놓쳐버리면 안 돼요. 비교는 쓸데없는 거예요. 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맡겨진 대로 살아가면 돼요. 10달란트, 5달란트, 1달란트. 1달란트 받은 사람 비교했겠죠. 저 사람은 10달란트 주고 저 사람은 5달란트. 이 1달란트가 뭐야? 하나님 나를 미워하는 거야. 그래서 묻어둔 거 아닙니까? 그래 심판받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 있는 달란트가 물론 다 다르죠. 사람은 다르게 창조됐기 때문에 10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가지고 비교해버리면 우리 삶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 삶에 대해서 맡겨준 것에 대해서만 묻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10달란트 받았으면 10달란트 남겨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목회자도 맡겨진 양떼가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10,000명이 넘어간. 그 사람은 10,000명을 맡겼기 때문에 10,000명만큼 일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맡겨진 만큼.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걸 말씀하신 거죠. 맡겨진 만큼. 그렇습니다. 또 우리 또 작은 교회, 뭐 소형교회 하시는 분, 양떼가 적으면 맡겨진 양떼에 충성하면 되는 거겠죠, 우리가. 예, 목회자들이 양떼가 수가 많네 적네 비교하고 있으면 목회가 되겠습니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는 이렇게 작은 양떼에 맡겨, 저기에는 뭐 수만 명의 양떼를 맡겨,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게 분명해. 나는 저주받는 목사야. 뭐 이런 목회가 되겠어요, 여러분? 이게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우리가 맡겨진 양떼에 충성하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공부도 그렇죠. 박사과정을 박사를 마쳤으면 박사만큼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 초등학교 졸업해서 초등학교 한 만큼 일해야 되고, 건강하고 또 능력이 많으면 그만큼 또 열심히 일해야 되고, 또 몸이 약하면 약한 만큼 또 우리가 감당하는 거죠. 인생은 비교로 풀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 비교하면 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일터 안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뭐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써서 뭐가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은 우리의 삶을 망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쓰니라고 인생 망치는 사람 되지 마시고, 다른 사람 평가, 우리가 다른 사람들 칭찬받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받은 재능대로, 하나님 앞에서 받은 선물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준 대로 충성하고 천국 가면 돼요. 하나님도 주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이상은 묻지 않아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는 한 달란트만 남기면 되는 겁니다. 5달란트 받으면 5달란트 남겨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비유는 대단히 중요한 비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겨주신 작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충성하는 것. 그 길은 뭐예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비교하지 말고, 저 사람은 10달란트, 나는 한 달란트, 이렇게 비교하지 말고 다 맡겨준 대로 충성해야 돼요. 맡겨준 대로 주님 몸 안에서 우리가 항상 주의 몸 안에서 서로 사랑함으로 한 몸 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사랑 안에서 한 몸 되는 것이죠. 성도 중에 우리 주님의 교회를 지금 나오지 못한 성도분이 계시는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 성도 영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주님의 숲교회 공동체 하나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성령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자녀들을 품고 우리 가정도 다른 가정도 주님의 자녀를 알고 품고 기도하고, 다른 자녀들이 정말 힘들어하며 같이 기도해주고, 아프면 같이 기도해주고, 함께 아프고 함께 슬퍼하고, 이게 교회 공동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르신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아프신 분들 기도해 주시고, 다 내 몸, 이 몸의 신비 아닙니까? 몸은 어디가 아파도 다 그게 신경이 곤두서는 거예요. 허리만 아프면 꼼짝을 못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한 몸이에요. 그래서 공동체가 한 몸 된 이 사랑이 충만한 가운데서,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숲교회 한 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자주 빠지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건강하지 못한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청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겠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해서 이 한 몸 된 공동체가 주의 사랑으로 풍성한 정말 힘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이 사랑 안에서 주님께 붙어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작은 일에 충성함으로 오늘 또 이 교회 공동체가 주의 능력으로 힘있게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에게 주신 작은 일에 충성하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